그 말씀 나온 김에 그 미래통합당 공천 얘기도 좀 짧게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이 공천이, 뭐 저는 저 김영우 공관위의 공천이 한 칠십 퍼센트, 칠십 점은 된다. 왜냐면 그 많은 사람들이 불출마했고 또 현역 의원들이 컷오프가 됐고 그 과정에서 또 정치 신인들이 예, 또 좋은 기회를 얻게 됐고 하는 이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올바로 설정한 거고, 그거는 황교안 대표나 그동안 미래통합당의 지도부가 설정한 그 방향대로 가고 있는 거다.
네.
다만 이제 지역 사정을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디테일에서 좀 이것저것 좀 문제가 제기되고 있고 또 반발이 있어서 왜 이런 부분들까지 좀 깔끔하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전체 큰 틀에서는 잘 가고 있는데 이제 세부적으로 각 해당 지역과 아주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이 지역에는 이 사람, 저 지역에는 저 사람 왜 그랬지?
음. 네.
라는 이제 이렇게 물음표를 달 수 있는 대목들이 좀 보이기는 보입니다.
음.
그러나 그렇다고 한다고 해서 전체 공천 작업이 큰 흐름 자체가 지금 잘못됐다는 것은 아닌데요.
네. 네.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세밀하게 보완이 됐으면 좀 더 좋았겠는데 그게 지금 조금 좀 깔끔하게 좀 마무리가 됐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 하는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우리 자유파 국민들 저희 고성국티비 댓글에 가장 많이 이 바로잡아달라고 올라오는 그 이 사람은, 이 공천 지역은 인천 연수을의 민경욱 의원, 이 컷오프는 이건 잘못된 것 같다. 그 다음에 충청남도 천안을의 박찬주 대장, 이 컷오프 이건 잘못된 것 같다. 뭐 많은 지역에 대한 의견들이 더 있습니다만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어, 바로잡아야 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예, 저희 고성국티비 댓글창에는 그렇습니다. 예, 대표님, 이게 공천이고 공관위가 하는 일이니까 말씀하시기 쉽지 않다고는 알지만 공관위가 바로잡지 못하면 결국은 최고위가 바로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최고위의 그 멤버시니까 예, 그런 점에서도 입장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예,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제가 이 자리에서는 뭐 구체적으로 지금 뭐 얘기를 하기 힘들지만은 그러나 공천이 이게 올바로 되도록 어, 노력할 수 있는 데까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음. 예. 어, 아주, 어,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인 말씀이지만 예, 일부 디테일에서 좀 더 깔끔했으면 하는 아쉬움을 공감하셨고 바로잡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예, 그런 맥락, 그 말씀의 행간에 숨어있는 그 심재철 대표의 의지를 여러분들이 좀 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오늘 대담 그 끝나신 다음에라도 좀 꼭 한번 봐주시길 바라는데요. 그, 이, 여기 이제 많은 그, 이, 이 사람들의 이름이 올라와 있어요. 제가 일일이 제가 그거는 이제 소개해드리진 않겠습니다만 한번 꼭 봐주시고, 아, 이런 사람들에 대한 재심 요구가, 이런 사람들에 대한 구제 요청이 있구나 하는 걸 한번 참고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음. 예. 음. 음. 예.
어, 공수처 준비단 있죠.
예.
야, 이 사람 이건 뭡니까?
남김영 씨요. <laughs> 공수처 준비단 단장을 맡으면서 어디, 어디 하나은행인가요?
<laughs> 예, 예, 예.
사회에서 맡아서 연봉 오천짜리 지금 챙기는 거.
사회에서. 예.
세상에 그게 뭡니까 지금. 공수처 준비나 제대로 할 것이지. 참 그야말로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식으로 해서 준비단장 맡았을 때 이 기회에 이거저거 다 챙겨 먹자.
예. 음.
이런 심보가 어디가 있습니까?
음. 그거 안 하겠다고 발표는 했어요.
예, 뭐 다행히 그랬는데 여론이 워낙 거세게 지금 저 비난을 하니까 지금 일단 물러선 것이죠.
<laughs> 예.
그러나 이런 뻔뻔함이 도대체 아, 참 부끄럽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요. 옛날에 그 이제 제가 시골에 살 때는 이제 불이 자주 났어요.
예.
근데요, 불 나면 전부 동네 사람들이 뭐 세숫대야 바게스 들고 나가서 끄잖아요.
예.
근데 그 혼란한 틈에 꼭 뭐 무슨 저 밥그릇 하나 훔쳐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예, 그거 진짜 걸리면 보통 같으면 야, 임마 그러고서 뒤통수 한 대 때리고 보내줄 건데, 그 현장에서 걸리면요, 진짜 마을 주민들이 분노하더라고요.
예. 아, 그럼요. 몰매 맞는 거죠, 그때는.
예, 예.
마, 맞아 죽지 않으면 다행이죠, 그런 경우는.
<laughs> 어떡해. 이 논란 많은 공수처의 무슨 준비단장을 맡은 자가, <laughs> 참네. 하여튼 뭐, 뭐 그만둔다고 했으니까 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만, 참 이 좌파들의 이 뻔뻔함과 위선, 이중성, 예.
공수처 지금 준비단 모임하면서도 대검은 아예 빼버렸지 않습니까? 윤석열 검찰은 아예 빼버리고 법무부, 경찰 뭐 이런 쪽만 지금 모아가지고 지금 이 공수처를 만들겠다고 지금 하는, 그러나 그만큼 지금 윤석열 검찰이 지금 자기들에게 껄끄럽다.
네, 예. 아하, 예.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패싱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아주 지금 접근부터 탄생 자체부터 물론 잘못된 것이고 이 준비단 남김영 씨가 만들고 있는 그 과정에서도 이렇게 지금 매우 잘못된 모습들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공수처 준비단 지금 저 문재인이가 이거 이, 이 법 때문에 사실은 좌파들한테 선거구제도 미끼로 던지고 해서 이거 밀어붙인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문재인이가 칠월까지는 발족시킬 수 있도록 하라고 이제 엄명을 내렸어요.
예.
그런데 자기들이 통과시킨, 좌파들이 통과시킨 법이에요.
이 공수처 다, 어, 뭐 처장이나 또는 공수처 위원들은 결국 국회에서 추천하게 돼 있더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일, 일 당은 몇, 몇, 몇 명, 이 당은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예. 예.
사일오 총선에 저는 미래통합당이 일 당 된다고 확신합니다.
예.
그러면 미래통합당이 추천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들은 지금 뭐 그 점에서 공수처에 대해서 이건 태어나서는 안 될
음. 네.
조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바로 그런 식으로 저희들이 만일 어, 큰 세력을 갖게 된다면 그런 식으로 지금 움직일 겁니다.
네. 음.
저희들.
그렇죠. 그리고 저는 뭐, 이 미래통합당이 이제 선거 후에 미래한국당과 이제 합당을 해서 과반 의석을 확보하게 되면, 그러면 정말 역 패스트트랙 또 시-, 해봐야 된다. 이, 예, 그렇죠.
네, 여러 가지 것들을 좀 하고 국가 왜곡된 나라들을 좀 정상화시키는 어, 이런 일들을 저희들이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예, 알겠습니다. 그, 이 상황에서 북한 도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북한이 지금 벌써 최근 들어서 일주일 새 미사일을 두 번을 쐈죠.
네. 예.
삼월 일일 날 대통령은 보건협력 공동 제안하자 하니까 그 다음날 미사일 쐈죠.
네. 음.
그리고 그 다음날 김여정이가 나서서 겁먹은 개라고 비난을 했죠.
아, 예. 네.
그리고 그 다음날 뭐 친서 보냈죠. 어, 북한에서 편지 보내니까 그 다음날 우리는 또 황공해 가지고 또 친서 답, 답장을 보냈죠.
네. 음, 네.
그리고 이틀 뒤에 다시 또 미사일 쏘고.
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저야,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북한에 대한 원칙이, 어, 북한에 대한 정책이 원칙이 없습니다.
음.
그야말로 굴종적인 사대적인 이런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 이런 모습에서 저희들은 참 참담함을 느낍니다.
네. 예. 그래. 하여튼 이 문제도 뭐 총선에서 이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이 일당 또 과반을 하면 이 구일구 군사합의부터 사실 손봐야 돼요.
아, 그렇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는 매우 잘못된 합의고 그 당장 그, 그건 없어져야 될 그런 합의입니다.
예. 네. 그럼 그건 국회 동의도 안 받고 그냥 문재인이가 사인해 갖고서 그냥 발효시켜버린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휴전선의 국방이 얼마만큼 무력화되어 버렸는데 바로 그런 것들을 다시 전부 다 복원을 시켜가지고 어, 안보를 튼튼하게 다시 또 세워야 합니다.
네. 예. 그 뭐 이런 상황이 이제 예상이 되니까, 그리고 뭐 전문가가 아니라 이제는 뭐 그냥 일반 국민들도 야, 이번 선거는 미래통합당이 자유파가 승리할 것 같다고들 다 보시는 것 같아요. 그 이제 북한도 이대로 가면은 이제 구일구 군사합의 같은 거, 자기들이 그 문재인 좌파 정권 갖고 놀기 쉬운 이런 장치들이 이제 다시 원상 회복되거나 막 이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니까, 선거에 개입하려고 그럴 것 같거든요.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도 지금 선거에는 북한은 노상 개입을 해 왔었습니다.
네. 네.
더구나 이번 같은 경우는 어, 자기들이 지금 어, 훨씬 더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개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을 지금 개입하는데 미사일과 함께 지금 섞었으면서 남한을 한쪽에서는 협박하고 한쪽에서는 내 말 들어라 라고 지금 어르고 이런 지금 양동작전을 쓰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예, 그 부분도 어쨌든 우리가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